우리 형님은 왜 가방을 그렇게 앞에 그렇게 메고 계세요? 전재산이에요? 난 뭐 애기 안고 있는 줄 알았어. 그래서 19세인데 왜 애기를 안고 온 거야? 그랬는데 가방이네. 그 가방 안에 뭐 들었는데 그렇게 앞에 들고 있어요? 뭐 없어요? 네, 뭐 누구랑 오신 거예요? 여자친구요? 딸 아니에요? 아, 이런 얘기 좀 불편할 수도 있는데, 아, 따님 아니시고, 아, 여자친구 맞으시고, 예. 여자친구가 동안인 거예요? 아니면 형님이 그냥 덧늙은 거예요? 아, 나이는 거의 비슷하신데? 아, 그래요? 왜 멱살 잡아요? 왜 멱살 잡았어요? 아, 본인이 동안이라고. 근데 동안이랑 상관없이 이쁜 건 아니어서 그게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기분 나빠요? 예, 여기 뒤에 아, 형님들 안 찍고 갔으면 뒤에 어르신들이 있는데 좀 불편하지 않으세요? 제가 이런 개그를 하는 게 저보다 좀 연배가 있으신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이런 공연인지 알았어요? 예, 그 옆에 아버님하고. 아, 그 어머님이 아닌 줄 알았어요? 누나예요? 아, 누나긴 한데 이 중에서는 가장 나이가 들어 보여서. 예, 죄송한데 누구랑 오신 거예요? 다른 사람들 다 앞뒤로 이렇게 웃는 모습이 앞에서 보이거든요. 근데 거기 한 줄만 이러고 있으셔서 혹시 이제 재미가 없는 게 아니라 좀 불편하신가 해서. 불편하세요? 요 정도의 수위 괜찮아요? 예, 요 정도 좋아하시고. 예, 근데 그 오른쪽은 남편 옆에 분도 같이 오신 분이에요? 아, 본인이 남편이시고. 보통 근데 부부끼리 앉지 않나요? 그 사이에 다른 사람이 끼는 이유가 뭐죠? 이게 왜냐면은 솔직히 얘기해서 형을 제일 건들고 싶었어요. 왜냐면은 머리가 졸라 큰데 안 웃는 게 보이니까 아, 이게 하기가 싫은 거예요, 나도. 아니, 여기 있는데 뭐가 울산바위 같은 게 하나 딱 있어. 좀 가서 흔들어 볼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아니 이게 안 웃고 계속 뭐 이러고 있으니까, 아, 혹시 그 아내분 옆에 다른 분이 앉아서 화나 있는 상태예요? 아니면 원래 조금 웃음이 없으신 거예요? 근데 안 웃은 거는 제가 좀 재미가 없어요? 아니면 좀 불편하신 거예요? 좀, 아, 원래, 아, 재밌다는 표현은 원래 그렇게 해요? 아, 지금 웃고 있는 거예요? 아, 예. 아니, 안 웃고 그냥 가만히. 아니, 설악산 흔들바위보다 더 표정이 없어가지고. 아, 재밌어요? 알겠어요. 우리 형님은 제 개그 어떤 것 좀 좋아하셨던 거예요? 아, 그거 국주 놀리는 거를 그렇게 재밌게 봤어요? 지금 어떻게 형 놀리니까 어때요? 아, 형 앞에 앉으면은요, 안 돼요. 뒤에 사람들 싹 다 안 보여요. 그 이 사람들이 한 달 뒤에, 한 달 뒤에 물건 없어진 거 확인해봐봐요. 물건 없어진 거 있는지 확인해봐요. 누구예요? 왜 나간 거예요? 누구예요? 지금 어떤 상황인 거죠? 대리 콜이 떨어졌나요? 지금 대리 콜 이거는 내가 가야 돼. 누가 부산까지 대리를 부른 거잖아요. 대학로 부산 콜 이거는 포기 못해. 그래서 뛰어나간 거예요?
화장실이 급해서.
화장실이요? 나는 저 정도로 앞으로 뛰어나간 사람을 처음 봤거든요. 이거는 소매치기다. 와! 이거 쇼츠 각이다. 이건 소매치기다. 왜냐면 보통 아 죄송한데 화장실 좀 가면 안 돼요. 이렇게 하거나 아니 조용히 뒤로 나가거든요. 무대를 가로질러서 아니 심지어 여기 아래 문이 있는 건 나도 처음 알았어. 아, 저 사람은 여기 구조를 잘하는 사람이다. 쟤는 소매치기다. 이 생각을 했거든요. 똥이에요? 똥이야. 저 정도면 씨 설사 아니야? 사람이 오줌이 이 정도는 참을 수 있지 않아? 똥이에요? 그 오줌이에요? 근데 갑자기 저렇게 된 거예요? 마지막 멘트가 뭐였나요? <laughs> 마지막, 그러니까 저 형님의 마지막 멘트가 뭐였어요? 20분 전부터 아 화장실인데, 야 나 화장실이야, 나 화장실이야, 나 화장실이야, 화장실이야 하고 있다가 화장실이야. 아 이거 어떡하지? 뒤로 나갈까 앞으로 나갈까? 뭐 상의했을 거 아니야. 마지막 멘트가 말없이 가진 않았을 거 아니야. 미안 뭐 이런 거라도 했을 거 아니야. 혼자 남겨놓고 했을 거 아니야. 마지막 멘트가 뭐였어요?
못 들어오면 혼자 보고 오라.
<laughs> 못 들어오면 혼자 보고 오래. 나 못 들어오면 혼자 보고 와. 진짜 막말로 나는 나 칼로 찌르러 오는 줄 알았어. 한 달 뒤에. 이거는 나는 살해 위험을 느낀 거야. 그렇지 않아요? 이씨 뭐지 칼제비가 왜 갑자기 이쪽으로 나가. 형님은 어떻게 여기 오신 거예요?
아, 제가 좋아하는 거 알고 집사람이 예매했어요.
아, 제 개그 중에 뭐 좋아하셨어요?
사망 토론 보면.
사망토론? 알겠습니다. 대부분이 사망토론. 대부분이 사망토론. 야! 아, 야! 어른들 얘기하잖아. 뭐 한 거야? 버려. 이따 끝나고 해. 야, 야, 야! 죽지 마! 끝나고 주소. 고개 이렇게 내려가는 거 보면은 진짜 가만히 안 둬. 최신이야? 알았어, 그럼 찾아. 예. 좀만 더. 좀 이해해 주시죠, 찾게. 주위 사람 좀 도와주세요, 찾는 거. 예.
어디야? 바닥에 떨어졌어? 여기로 떨어졌어? 여기 내 공연장 아니고 옹알스 형들 공연장에서 나도 모르거든. 한번 가볼게. 이거야? 너 거 맞는지 내가 확인해야지. 그리고 또 이거 또 다른 사람 걸 수도 있잖아. 너 핸드폰 기종 뭐야? 갤럭시?
뒤에 운전면허증 있어요.
아, 뒤에 운전면허증이 있네요. 예. 차 뭐야? 쏘카 탈라고 면허증 딴 거야? 저 차는 내 거야. 와, 쏘카. 와, 저 존나 멋있는데? SOCAR이라고 써있는 저 파란색이 너무 멋있는 것 같아. 나도 저 차를 타야겠어. 그래, 면허증을 따자. 이렇게 한 거구나. <laughs> 이걸로 한 시간 놀겠는데? 몇 년생이에요? 야, 너 이름 상준이에요. <laughs> 이거 민증 이거 뭐 언제 그때 소년원 때 찍은 거야? 소년원 다녔어? 그러니까 어릴 때 소년원 다녔냐고. 알겠어. 끝나고 줄게. 알겠어. 그래서 우리가 결혼을 잘해야 돼요. 예. 어떤 사람이랑 결혼해야 돼요? 나이가 어린 것 같은데. 어떤 사람 결혼해야 돼요?
성격 좋은
성격 좋은 사람? 옆에 누구예요?
여자친구.
몇 살, 몇 살이에요?
저는 23살,
23살이고.
26살.
누가 만나자고 했어요? 아, 본인이? 어디서 처음 만났는지 물어봐도 돼요?
그냥 번호 번호 땄어요.
어? 아, 번호 길거리에서? 예, 재밌게 봐요. 말 안 걸게요. 왜냐면 이게 계속 카메라 찍고 있어서 결혼까지는 안 할 것 같아가지고 계속 지금 나중에 지워달라고 전화할까봐. 결혼까지 할 거예요? 그럼 이 영상 박제되는데. 결혼 잘 얘기해요. 결혼까지 할 거예요? 안 한다고 하면은 영상 안 올릴게요. 너네들. 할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자, 결혼까지 할 생각이에요? 맞아요? 아, 그 영상 올려도 돼요? 예, 동의한 거예요? <laughs> 나중에 커가지고, 왜냐면은 이 얘기 왜냐면 사망토론 때 제가 이걸 되게 많이 했잖아요. 한 3년하고 오지라포 3년, 아니 6년 했어요. 근데 그러다가 이 영상이 박제돼서 진짜 결혼한 사람도 많아요. 근데 헤어진 사람도 많아요. 그래서 영상을 지우라고 내 개인 소장이 아니야. 그래서 CJ에 전화해야 돼요. CJ에 전화해가지고 계속 한 거예요. 근데 CJ에서 지워줄 일이 없죠. 이거 내 개인 게 아니에요. MBC 거예요. 예, 너가 지워달라고 해도 못 지워요. 예. 다시 물어볼게요.
지금 상황이 너무 재밌어서 이거는 쇼츠도 존나 한 200만 터질 것 같아요. 그래서 너는 어디 가서 이제 번호 땄다고 했잖아. 너는 이제 헌팅도 못해. 어디 가면은 야, 쟤 걔 헌팅한 애잖아. 제가 번호 달라고 하면 주지 마. 너 이제 헌팅 못한다. 그래서 예. 자, 형이 진짜 깔끔하게 내가 이번에서 깔끔하게 얘기하면은 내가 네 영상은 혹시라도 올리라도 얼굴 모자이크 할게. 자, 결혼까지 생각하고 있어요? 아, 너 이제 헌팅 못해. 모자이크 해서 알겠습니다. 모자이크 처리해서 약속 형이 지킬게요. 이름이 뭐예요? 그럼 그냥 이름 너 얘기하지 마. 그냥 박상준이라고 하죠. 쏘카 좋아하는 애잖아. 핸드폰 떨어뜨리고. 예, 박상준이야. 이름 뭐야? 박상준이지. 이름 크게 얘기해. 이름 뭐야? 차 뭐 타고 다녀? <laughs> 야, 너 긴장해야 돼. 너 공연 끝나자마자 뛰어나가서 쏘카 앞에 있는 거 네가 차지해야 된다. 너 그거 못하면 얘가 타고 간다. 네가 타고 온 거. 옆에 여자친구예요?
친구.
아, 그냥 친구예요? 그러니까 그냥 친구로는 두대 사귀자고 할 정도는 아니에요?
아니, 그런.
그러면 왜 둘이 같이 온 거예요? 썸이에요?
아니요. 안지 얼마 안 됐어요.
소개팅 한 거예요?
아니, 야구장 갔다가.
아, 야구장 갔다가 서로 모르는 사람인데 키스 타임에 장면 잡혀서 그냥 키스하고 여기까지 온 거예요?
<laughs> 아니요, 그건 아닌데 같이 보러 갈 사람 찾다가.
근데 너는 말 화법이 왜 항상 한마디만 하고 끊어요? 한 번에 끝까지 얘기해 주는 거야. 야구장에 갔다가 너 얘기해봐.
긴장했어, 긴장.
키스 뭐 해서 갔다가 아, 마음에 두고 있는 거예요?
아니, 아니요. 친구예요, 친구.
아, 친구예요? 예, 알겠습니다. 여기 남자친구 없어요? 아, 그래서 남자친구 없고, 그리고 친구고 마음에 안 들어요? 저 이분 마음에 드는데 꼬셔도 돼요?
네, 될 것 같은데요?
아, 꼬셔도 된다고요?
네.
나 지금까지 웃겼는데 너 때문에 못 웃겨서. 나가, 이 새끼야. 나가라고.
말 걸 줄 몰랐어요.
어?
<laughs> 말 걸 줄 몰랐어요.
아니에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다음부터는 개그 공연 이런 데 가지 마요.
뒤로 갈게요.
아, 뒤로도 가지 말고 그냥 야구장 가요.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아, 야구장 가요.
한 번만, 한 번만.
뭘 기회 줘요?
말 잘할 기회.
그러면은 너 저기서 엎드려 뻗쳐 있어, 한 5분 동안. <laughs> 알겠어요. 아, 그 마음은 없고. 근데 옆에 분 남자분 마음에 들어요?
아니야, 친구예요.
아, 친구예요. 근데 친구끼리 이렇게 올 수가 있나?
아, 저 지난주 금요일에 보러 왔었는데, 네네.
아, 금요일에 보러 왔다고요?
근데 너무 재밌어서 얘기했더니 보고 싶다 그래서.
아, 금요일에 보고 해서 너무 재밌어 보고 싶다고. 근데 저는 토요일, 일요일만 공연하는데 누구 공연을 본 거예요? 씨발, 무슨 공연을 보고 잘못 앉아 있어가지고 둘이 헷갈리는 거야. 어때? 그러니까 그렇게 재밌었던 공연 본인이 데리고 온 사람 때문에 싹 조져놓으니까 어때요? 야, 저 공연 싹 조져야 되는데 누굴 데리고 가서 조질까? 아, 이 새끼 야구장에서 만났는데 재미 존나 없단 말이야. 이 새끼 데리고 가면 이상준도 못 이길 것 같은데? 가자! 야, 너 가자! 거기 앉아있어! 야, 앉아있어! 오케이, 성공! 어때요? 어때? 행복해요? 만족해요?
엎드려 뻗쳐시죠?
엎드려 뻗쳐요? 아니에요. 얜 잘못이 없어요. 네가 잘못인 것 같아요. 네가 엎드려 뻗쳐요. 예, 알겠습니다. 옆에는 부부? 예, 부부시고. 예, 여기는? 연인? 그럼, 모르는 사람이? 말을 하네. 고추 만지는 거야? 이 새끼 뭐 하는, 뭐 해? 갑자기 질문하는데 고추를 왜 만져? 나도 장갑, 나도 이런 거 처음 보면, 뭐야? 갑자기 고추 만져? 이상한 새끼네. 갑자기 그리고 팔짱 끼네? 옆에는 썸녀야?
제가 좋아해요.
그냥 일방적으로 좋아하는 거야? 아, 그래서 아까 고추 만진 거야? 어때요, 고추 만지는 남자? 아직 사귀지도 않는데 습관을 알게 됐어요. 오늘 만난 지 며칠째 돼요?
오늘 만난 지는 며칠째?
몇 번 만났어요? 몇 번?
5번?
5번? 야, 이거 원래 남녀가 만나면 3번 안에 결정이 나거든요. 3번 만나면 사귀던 그만 만나던 결정이 나는데 5번이 만나는 동안 이게 대시가 이게 없고 사귀지가 않는 건 오늘 저녁에 사귀자는 얘기를 하려고 했어요?
그건 아닙니다.
아, 그건 아니고. 아, 약간 용기가 없구나.
네.
아, 아까 용기가 없어요. 예. 근데 남자분이 좋아하는 거 알고 있었어요, 본인? 아, 그거 알았으면 안 왔어요? 씨, 그냥 편한 오빠 동생인 줄 알았는데 이 새끼 씨, 날 좋아하고 있었네. 어쩐지 만날 때마다 고추를 만지고 있더라. 흑심 있는 새끼. 여기는 뭐 전자레인지에 머리 돌리고 왔어? 뭐 폭탄 맞고 왔어? 뭐야 이거? 부부예요, 뭐예요?
여자친구.
아, 여자친구? 아, 결혼 안 하셨고? 정말 죄송한데 혹시 그 콜드플레이처럼 뭐 불륜 뭐 이런 거예요? 그런 건 아니고 왜 만나시는 거예요? 누님의 매력은 뭘까요?
건물이 있어요.
아, 건물이 있어요?
근데 건물이 있는데 누나가 그렇게 아직 잘해주지 못했나 봐요. 왜냐면 아직도 아베크롬비를 입고 다니는 거 보면은 나 중학교 때 입던 건데 아직 아베크롬비를 일부러 누나한테 뭘 뜯어내기 위해서 아베크롬비를 입고 다니는 거예요? 누나 난 아직도 아베크롬비야. 누나는 뒤졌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왜 만나시는 거예요? 욕쟁이 왜 만나시는 거예요? 형님 그 전자레인지 돌린 게 아니라 저 뜯긴 거네. 누나한테 저 뜯긴 거야. 결혼할 때 보면은 아, 우리가 결혼하려고 하면은 뭔가 이렇게 변수들이 많아. 형님도 결혼할 때 약간 뭐 변수 흔들림이 있지 않았어요? 옆에 있는 형수님이랑 결혼하기 때 막 결혼 확정을 해가지고 준비하는 과정에서 막 흔들림이 있었죠. 막 나의 마음은 똑같은데 주위에서 막 흔들리는 것도 있었어요. 근데 평소에 선크림을 아예 안 바르세요? 아니, 군대를 좀 늦게 가신 거예요? 지금 군인이세요? 휴가 나온 거예요? 아, 그건 아니고? 예.
운동을 좋아해갖고요. 씻고 바로 나온 바람에.
어떤 운동 좋아하세요?
아, 야구 좋아합니다.
야구 위치가 어디 있어요?
포수요.
아, 포수? 몇 년생인지 모르겠네요. 저보다 형이시죠?
아니요.
몇 년생이세요?
84년생.
그럼 내가 형 거릴 때 형 아니라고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형 대접 다 받고 이제 와서 내가 동생이라고 하면 뭐 어떡하라고. 야, 그리고 너 야구 그만해. 너무 늙었어. 야! 야구 그만하라고. 여러분 야구하지 마요. 폭삭 늙어요. 특히 포수하면 좆됩니다 이거. 결혼할 때 뭐 그런 거 없었어? 동생? 아, 그냥 형이라고 해. 내가 동생 그러니까 또 싸가지 없이 보니까 야, 형 해. <laughs> 없었어요? 따로 뭐 크게 없었어? 근데 왜 아까 있었다고 했어? 그냥 대화 끊고 싶어가지고 그냥 야, 더 이상 말 안 걸었으면 좋겠는데 뭔 얘기를 하면 제가 나한테 말을 안 걸까? 그래서 아, 예, 있었어요. 아, 예. 여기 저기 두 명 노쇼 난 것 같아서 뒤에 있는 분 중에서 앞에 계셔 보고 싶어요? 이유가 뭐예요?
상준이 오빠 너무 잘생겨서요.
아, 알았어, 앉아요. 일로. 둘이 나와요. 앞에 뒷자리 비은 거 앉으세요. 네? 뭐라고요? 아, 말 안 걸었으면 좋겠어요? 뭐 하시는 분인지는 물어봐도 돼요? 어디까지 물어봐야 돼요? 아무것도? 불법 체류자예요? 너 뭐야? 일단 여기 셋째 줄까지는 제가 놀려도 된다고 암묵적으로 합의를 본 거예요. 얘 빼고. 오케이? 또 안 된다는 사람 있어요? 나 놀리지 마요. 말 걸지 마요. 있어요. 세 번째 줄까지? 형님은 주무시는 거예요? 아니면 원래 표정이 그러세요? 모자 쓰신 형님, 모자 네.
주무시는 거예요? 원래 표정이 그래요. 왜냐면은 하고 있는데 얼굴이 특이하신 분 앞에서 보이거든요. 근데 그런 표정으로 이러고 있으면 하기가 싫어가지고 원래 그런 거예요, 뭐예요? 아, 원래 그런 거예요? 웃는 표정인 거예요, 저 지금? 예, 알겠습니다. 여기는 뭐 또 남들 하는 것도 멋 부린 거 이건 했네요. 이거 뭐예요? 뭐라고 쓴 거예요? 아, 말 걸지 마요. 말 걸지 마요. 형 여기 와서 같이 앉아있어요. 헷갈리니까 내가 말 안 거는 구역을 하나 만들어 드릴게. 일로 오라고, 올라와. 고맙습니다. 형들이 지금 나갈 때 저희 옹알스, 이거 옹알스 티셔츠인데 여기 형들이 공연장을 그냥 빌려준 거예요. 너무 감사하게도. 그래서 제가 옹알스 공연도 좀 많이 봤으면 좋겠어서 옹알스 티를 좀 입고 공연을 했고, 옹알스 티켓을 또 선물로 드린다고 하니까 너무나 감사드리고, 예, 이상준이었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고맙습니다. 너무 추접한 새끼들. 코미디잖아, 코미디. 여러분들도 내 그건가?